Overtake, uh-huh, step on the G A S, uh-huh, dash like a vroom vroom vroom, uh-huh, follow my G P S. Co-pilot? Overtake, uh-huh, step on the G A S, uh-huh, dash like a vroom vroom vroom, uh-huh, follow my G P S. Right now. Jumping, jumping, we get there.
오늘 TGS 돌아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예, 보이세요 이거?
어? 아니 귀엽게 잘 해놨어. 무한대 어때요?
무한대 이 가방을 메고 다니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고트입니다 지금. 보통 일반 부스들은 쇼핑백을 나눠주잖아요. 들고 다녀야 된단 말이야 계속. 근데 이렇게 등에 매니까 손도 깔끔, 너무 편하다. 그리고 다들 물어봐요. 이게 어그로가 개잘 끌려가지고 이거 가방 어디서 봤냐고. 굉장히 광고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아마 벤치마킹을 좀 하지 않을까 다음에 다른 게임 회사들이 라는 생각이 드는 무한대 부스는 <laughs> 어, 어제 두 시간이었어요 최대 대기가. 오늘은 세 시간 정도 걸릴 거고요 최대. 내일은 뭐 네 시간 넘지 않을까. 그래서 오픈런에서 바로 안 가면은 저 지옥이에요 저게. 근데 이게 단점이 단가가 비싸요.
어?
<laughs> 아니요, 공짜로 나눠준 건데 중국 게임 회사니까 자본이 많아서 이게 되는 게 아닐까.
파는 거예요?
<laughs> 아, 돈이 최고야.
아 역시 돈이 최고다. 어, 알겠습니다. 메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또 세상에 오늘 여기서 제일 귀하신 분이 또 제가 또 이제 엠아이지 팬이었거든요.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네. 근데 또 서브컬처 게임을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서브컬처 게임을 되게 많이 하고 계신데
어, 네, 안녕하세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매드라이프라고 하고요. 오늘 도쿄게임쇼 진짜 서브컬처 게임 여러 개 보려고 정말 놀러 왔습니다. 근데 세미나까지 보다니 이게 정말 사실상 서브컬처 게임 페이커 아니십니까?
어. 아니 그렇지 않아요. 아, 왜 이래 진짜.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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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당하네 내가? 이번 티지에스에서 어떤 부스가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은 제일 흥미로웠던 거는 무한대였긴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미래시 보면은 세미님도 보셨을 것 같은데 그 닌자도 있고 그 성녀도 있고, 아 그거 보면서 와, 어, 흥미로운데?
어 저도 미래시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
네, 좋습니다. 아 메라님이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네. <laughs> 지금 이제 넷마블에 또 어떤 부스가 있는지 같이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 많은데요? 몬길 왔네, 몬길. 몬길 또 우리나라 서브컬처에 기대주죠. 이게 삼성에서 만든 엄청 비싼 모니터입니다. 지원하는 게임이 없는데 몬길이 이 버전을 만들었어요. 느껴지세요? 카메라로? 안 느껴지죠? 근데 저한테는 이게 나와 있어요, 지금. 캐릭터가. 자막도 나와 있어. 어, 이게 찌그러져 보이죠? 근데 이게 정면으로 보면은 얘가 튀어나온 것처럼 보여. 아, 이걸 설명할 수가 없네요. 진짜 이건 직접 눈 육안으로 봐야 되는데. 펄어비스는 붉은 사막 가져왔네요. 역시 언제 나오려나? 라이엇 게임즈 왔어요.
엔터테인먼트. 찍었다. 어. 엄청 어, 줄 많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한대 스토리 모드. 오, Q를 누르면, F 누르면은 처형 모션, Q 누르면은 주변 사물을 갖다가 던지네요. 우클릭으로 막기. 오, 생각보다는 모션이 많이 끊기는 거 맞는데 그래도 찰진데? 되게 찰져. 아, 방향을 정확히 맞춰야 되네. 어, 어, 재밌어. 처형 모션. 아, 와, 씨. 이거 막는 재미가 있어요. 패링이 아니라 막기만 해도 되거든요. 오, 재밌다. 다대일 전투가 좀 재밌네. 뒤에도 막고 앞에도 막고 해야 돼서. 오.
捕まって。
효과음은 어때요? 효과음 되게 좋아요. 거의 완성판 수준으로 모션이 끊겨서 그렇지 완벽해, 사운드.
前回じゃ物足りなかったようね。
ただ音楽センスがな。ところでオタクは？
神経の巡察所で働い。
성우도 진짜 좋아. 근데 타격감이 없어, 총은. 그냥 그림을 쏘는 느낌이야. 오. 펀치로 싸우는 무투 액션은 타격감 좋은데 모션이 끊기고, 총 쏘는 건 모션은 좋은데 타격감이 없어. 와, 근데 그래픽 진짜 끝내준다. 이게 오토바이 현실이야. 어, 비켜 비켜. 오토바이가 실제로 이래요. 차랑 부딪히면. 이건 과장이 아니야. 오토바이 조심합시다. 이거는 고증 살렸네요. 오! 방금은 강제였어요. 제가 안 꺾어도 꺾어지네, 스토리라. 프롤로그라 진짜 각 잡고 만들었다. 마치 패키지 게임 초반부처럼. 우와, 깜짝아. 아, 이거 연출 굉장히 좋아요. 진짜 쫄깃쫄깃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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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이도는 진짜 쉽네요. 어, 이제 모험 모드. 여기서만 해도 대박이긴 한데, 근데 솔직히 여기까지만 나왔으면은 스캠 소리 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것만 어떻게든 만들 수 있으니까. 근데 모험 모드가 있거든요. 어, 지티에이처럼 시작하죠. 지티에이처럼 꿍, 꿍, 슝.
와. 아, 인기인이셔. 오, 잠깐만. 야, 잠깐만. 미, 야, 참 미쳤는데? 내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모르겠어. 와, 잠깐만. 미쳤어, 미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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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느낌 좋은데, 지금? 왜 이렇게 부드러워? 엄청 자유로워요, 플레이가. 이 느낌이야. 와.
달려서 옥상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어, 그러네.
제가 자유도 무한이라고 보면 돼요. 생각하는 거 다 돼. 맵은, 아, 구글맵처럼 해놨어요. 아, 얘네가 생각을 잘하네, 보니까 기본적으로. 스위치 캐릭터 해볼게요. 네, 먼저 해볼게요. 반대로 얘는 웹 스윙이 안 되겠죠? 어, 바로 옆에 있었어. 경찰인 것 같던데. 어, 자연스러워요, 굉장히. 시츄에이션이. 승인이네요? 아, 사람을 취조할 수 있나? 아, 아니. 당신을 무슨 무슨 죄로 체포하겠습니다. 최면 어플 켜주고. 아, drug test. 뭐야? 마약 검사할 수 있어. 그래서 생사람 잡았어. 알코올 테스트 뭐 하나 걸리겠지. 미안합니다. 몰라. 당당하면 가만히 있어. 저기요. 어? 그냥 탈 수 있어. 어디 뭐 체포할 사람 없나? 내려. 어? 되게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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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내려, 내려. 내리쇼. 아, 뭐야.
아, 공짜서 타는구나.
아니야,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태클. 어? <laughs> 아, 근데 너무한데요?
그 도망치는 게 수상해. 심증.
아, 분명 범죄 조직일 거야. 아, 이쪽으로 가면은 경찰서 천팔백칠십이 미터를 직접 데리고 가야 돼. 아이디, 아이디 한번 봅시다. 오, 신분증도 나와. Command. 앉아. 엎드려. 앉아. 일어서. 손 뒤로. 누워. <laughs> 이거 군대인가요? 뭐 또 물어볼 수 있고. 아, 야, 신박한데 이거? 몸 시작할 수 있고. 뭐야? 아니, 칼 들고 다니시는데? 일단 미안하니까 풀어주고. Q를 누르면 기본적으로 주변에 있는 걸 염동력으로 당겨서 쓸 수는 있네. 모든 캐릭터가 주변에 있는데 카, 사물 있어야 돼. 지금은 눌러도 안 되네요.
차로 방에 들어가 보세요.
아, 락 음악을 막 틀어.
끝인가?
별일 없어. 구현이 안 된 거 아닐까? 어, 나왔어. 수영! 우리가 최초로 수영한 거 아닐까요? 어, 신박했다. 근데 딱히 범죄 저지르는 사람이 없어. 이런데 마약 하나 있을 텐데. 아, 잠깐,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딱 얘 해봐야 돼, 얘. 파티. 뭐해? 얘? 어, 자연스럽네요, 시츄에이션들이. 아마 몇 가지를 정해놓고 돌려서 쓰는 걸 겁니다. 오, 얘는 기본 자기 그게 있네요. 귀여워. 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잠깐, 잠깐, 잠깐. 도망가, 도망가. 우후! 이게 룬다요. 우와! 라이트도 켤 수 있어. 나도 몰라! 어, 점프하면 이렇게 되고. 굉장히 무해한데? 이 바이크? 이건 더빙이 없어요, 지금. 얘도 소리가 없어, 지금. 아무도 더빙이 안 돼 있어. 지금 아무 소리도 없어요, 그냥. 그냥 이 효과음만 나.
이건 서브퀘 같은 거죠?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삼십 분 시간을 줬다는 건 진짜 자신 있다는 건데 얼마나 자신 있나 해서 봤더니 정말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당황스러워. 생각보다 금방 출시될 것 같고요. scam은 진짜 절대 아니다. 이거 저런 것까지 다 만들어 놓을 이유가 없어. 만약 저거까지 만들어 놓고 scam이다? 그럼 진짜 인류 역사상 희대의 사기극이야. 이건 속을 수밖에 없어. 웹스윙이 너무 똑같아서 좀 당황스러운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일단은 나오고 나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미쳤어요. 어? 아주르 프로밀리아. 아주르 프로밀리아가 여기 있었어요. 아, 포켓몬 시작하자마자 타고 다니네요. 자, 그리고 파티 설정. 어, 오성 캐릭터 다 열어놨어요. 오, 어, 되게 찰지게 박히는데? 와, 엄청 찰져. 필살기. 아, 부를 수가 있네, 이렇게. Q로 포켓몬 스킬을 쓸 수 있고, E는 내 스킬, R은 궁극기, 이런 느낌. 엄청 화려해요.
명조랑 다른 점이 뭔가요?
영조랑 다른 건 에코가 거의 비중이 엄청나게 크다. 어,
前の時代で起きた激しい戦いの後。
어, 이런 느낌이네요, 맵은.
たとえ行き着く先が見えなくても、星の輝きが必ず道を示してくれる。
오, 얘는 약간 유카 필.
時は流れていく。
아, 여기는 그리고 꼬맹이들이 엄청나게 조그맙니다, 참고로.
避けられない痛みととも に。
아, 얘가 진짜 유카네. 얘는 치사 느낌.
があまりにも凄惨だったか らでしょう。
얘는 약간 용기사인가 봐요.
すべてその場に踏み入ることを恐 怖の地にしてしまったのです。
전체적으로 좀 귀여운 애들이 많다. 약간 좀 체구가 작다.
すべて元の枝に戻れるわけではないのです。そんなの私の運命。受け入れるつもりはない。
<laughs> 진짜 조그매. 조작감은 진짜 구려요, 포켓몬으로 싸울 땐. 와, 이게 강한 포켓몬들 패링했고요. 오, 얘 진짜 날카로워요. 캐릭터가 그냥 날라다녀, 명조처럼. 그리고 팬티가 잘 보이네요. 필살기 한번 써보고 싶은데? 오, 야, 찰진데? 타격감이? 이거 피해줘야 돼. 오, 저스트 웹 있네요? 백마탄 기사. 오, 큐티, 큐티. 와, 씨, 각청이야, 각청.
の海 より 生まれ交差 する
번개 같아, 번개.
눈이 아파요.
地。
아, 근데 진짜 쨍해요. 그건 맞아.
奇跡の星原、プロミリアへ。教が予言した場所よ。この近く。
장난 아니죠? 번쩍거리는 거.
うちはセララ、ハンターだ。
얘가 특히 심해.
もし あんたをいじめる奴がいたら、遠慮なくうちに来な。
장난 아니야, 진짜. 와, 씨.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게임 체급이 일단 높아. 체급이 높아서 뭘 하든 일단 되는 게임인데 자기만의 무언가를 뭐 어떻게 할 것인가가 문제겠어요. 팰월드처럼, 아 근데 솔직히 팰월드 난 재미인지 모르겠거든. 근데 팰월드 같은 재미를 낼 수 있다면 성공하겠죠. 지금으로서는 일단 망하긴 어려운 게임이다. 한번 해볼게요. 어, 전투, 전투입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계속 나오는데 이거를 중간에 멈추면서 스킬을 쓸 수 있고 카드가 이렇게 돌고 빨라요. 일단 속도감은 좋아요. 그래서 답답하진 않은데 다음에 들어오는 카드 이렇게 보이고 블루아카이브처럼 자원이 차면은 오가 되면은 그동안은 그냥 평타 지들이 때리고 있고 어, 스토리를 많이 만들어 놓긴 했네. 컷신도 다 만들었고 컷신이 진짜 많은데? 근데 컷신이 많다기보다는 이거는 인게임 캐릭터로 마치 원신 스토리 진행하듯. 근데 그래픽 퀄리티가 최상급은 아니야.
전 이렇게 패드랑 핸드폰 쓰는 게 좀 자신감으로 보여요.
왜죠?
최적화 잘 됐다.
아, 최적화 잘 됐다. 안 끊기긴 하네요, 확실히. 이 삼 분 가지고는 알기가 너무 어려워. 제가 요즘 느끼는 건요, 일본 성우만 대박난 것 같아요. 돈 겁나 벌 것 같아.